일상 속에서 참 나를 만나고 내가 나를 깨닫는 이 시간, 다시 듣고 싶었던 인천 용화선원장 송담 스님의 주옥 같은 육성 법문으로 꾸며드립니다.
그래서 도를 이루려고 애를 쓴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그것을 방해를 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마는 활구참선 조사문 중에서는 이 조달이야말로 부처님보다도 훨씬 먼저 도를 통달하신 위대한 부처님으로서 부처님으로 하여금 보다 더 용기와 인내로서 수행을 성취해가지고 대도를 보다 더 빨리 보다 더 크게 성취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일부러 마구니의 탈을 쓰고 나와가지고 가진 방법으로 부처님께 충격을 주고 격려를 하는 그러한 역경적인 역술적인 그러한 특수수단으로 부처님을 격려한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렇게 볼 때에 우리가 스님네나 신남 신녀를 막론하고 도를 닦고자 할 때에 그 나를 방해한 사람을 일양으로 미워하고 나쁘게만 생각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소승적인 입장 관점으로 본다면 분명히 도인이 하나가 나오고 부처님이 한 분이 출세하시게 되면은 그만큼 마구니의 국토가 멸망을 하게 되니까 무서워서 나온 그러한 삿되고 못된 아귀다고만 보지 마시고 이미 대도를 성취하신 불보살이 나로 하여금 보다 적극적으로 용맹스럽게 도를 닦아서 하루빨리 대도를 성취하기 위해서 출현해 주신 보살의 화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미운 생각보다는 오히려 고마운 생각이 들 수도 있고 오히려 거기에서 큰 분심과 신심이 날 줄로 생각합니다. 비단 도를 닦으려고 하는 데에만 국한되지 않겠습니다. 일체 선행을 하려고 하는 데에도 나는 바르게 살려고 하는데 모든 주변과 사회는 나를 용납을 하지 아니하고 사사건건이 장애가 되고 나의 길을 막는 그런 경우를 만났을 때에도요, 역시 대승적인 최상승적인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상대한다고 하면은 나에게는 나를 잘 따뜻이 이끌어준 사람만이 고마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방해하고 나를 해고자 한 사람까지도 나에게는 좋은 스승이 되어주고 좋은 나의 불보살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조실 법문 가운데는 큰 스님으로서 조실 스님으로서 도를 지도하는 지도 노선에 대해서 말씀이 계셨습니다. 여러분께서 생각기에는 큰 스님이라 하면은 그 마음가짐이나 그 말씨나 그 행동에 있어서 모든 사람이 볼 때에 수긍이 가고 존경할 만한 그러한 그렇게 하시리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하신 분이 있다면은 그 앞에는 저절로 고개가 수그러지고 그렇게 하신 분의 말씀이라고 하면은 그대로 부처님 말씀처럼 믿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과거의 큰 도인들은 일양으로 여러분의 비유에만 잘 맞는 그렇게 놔두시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화엄경을 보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은 선재동자가 일백십 성을 넘어가면서 오십삼 선지식을 차례차례로 친견을 하고 한량없는 법문을 듣고서 마침내 대도를 성취했습니다. 그 오십삼 선지식이 우리가 생각한 것과 같은 전부가 그렇게 훌륭하고 위대하고 모든 사람의 모범이 될 겉으로 보기에 그렇게만 보인 도인들이 아니었습니다. 그 가운데에는 창녀도 있었고 미치광이도 있었고 도저히 우리가 납득할 수 없을 만한 그러한 기행을 하는 분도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선재동자는 한 분도 불신을 하거나 의심을 하는 일이 없이 차례차례로 몸과 목숨을 바쳐서 그 설해 주신 법문을 귀담아 듣고 뼛속에 새겨서 그것으로 해서 차츰차츰 마지막 깨달음에 도달하게 된 것입니다. 선지식이 학자를 제접할 때의 자세가 그렇거든 배우는 사람의 입장은 모양으로 선지식을 믿지를 말아라. 부처님께서도 분명히 금강경에 말씀하시기를 만약 색으로서 나를 보거나 음성으로서 나를 구한다면 이 사람은 삿된 도를 행한 사람이라 여래를 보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색으로서 나를 본다고 하는 것은 내가 삼십이 상과 팔십 종우와 팔만 세행을 다 갖추어서 그렇게 거룩하고 위대하게 생겼기 때문에 참 부처님이시다. 그러니까 나는 부처님으로 존경을 한다. 이렇게 보거나, 부처님께서는 원음이시라 한 가지로 말씀을 하셔도 모든 십육군생이 각기 자기대로 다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법문을 잘 하시고 변제가 거리낌이 없으시고 법을 잘 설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음성이 그렇게 곱고 원만하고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을 나는 믿는다. 이렇게 나를 생각하고 구하고 믿는다면 벌써 이 사람은 삿된 도를 행하는 사람이라 하셨습니다. 겉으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그리고서 아하, 그러니까 훌륭하다. 그러니까 나는 믿어야겠다. 이러한 식으로 부처님을 믿는다든지 선지식을 믿는다든지 하는 것은 이미 마음 자체가 바르지를 못하다 이것입니다. 바르지 못하기 때문에 삿되었다 이것입니다. 삿된 마음으로 닦는 수행이 바른 수행이 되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법에 의지할지언정 사람에 의지하지 말아라 하셨습니다. 부처님이 설하신 법, 선지식이 설하신 법, 그 법이 옳으면은 법에 의지해서 열심히 도를 닦을지언정 겉으로 보고 뜬 소문으로 돌아다니는 말을 듣고 아유, 나는 큰 스님인 줄 알았더니 아무것도 아니다. 이래가지고 스스로 물러서는 그러한 어리석은 마음을 가지고서는 도저히 정법의 제자가 될 수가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법에만 의지하고 사람에 의지하지 않는다. 이러한 철저한 마음가짐이 되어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라도 선지식을 친견할 수 있습니다. 불보살의 화현도 우리는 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삿된 생각으로 보면은 옳다고 생각, 참으로 훌륭한 선지식이라고 믿었던 것이 실지는 사마외도가 될 때도 있고, 사마외도라고 생각했던 것이 실지는 훌륭한 보살의 화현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바른 마음으로 바른 신심으로 되어져 있어야 정법을 만나고 바른 선지식과 불보살 화현을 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졸심 법문 가운데에 도를 깨닫고 나서는 우는 사람도 있고 웃는 사람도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깨달음에 도달한 것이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 깨닫고 난 뒤인 이야기는 아직 우리에게는 상관이 없는 일이겠습니다마는 어째서 깨닫고 난 다음에 우느냐. 하근기는 깨닫고 난 다음에 울고, 중근기는 깨닫고서 춤을 추고 웃고, 상근기는 깨닫고 나서도 담담하다고 그렇게 이야기가 됩니다. 내가 무량겁을 두고 어째서 여태까지 깨닫지 못하고 생사윤회 속에서 큰 뼈아픈 고통을 받아왔던가. 깨달음이라 한 것이 먼 데에 있는 것이 아니요, 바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배고프면 밥 먹을 줄 알고 때리면 아픈 줄 아는 바로 여기에 있거든. 어째서 그렇게 바짝 자기와 같이 있으면서 그것을 보지 못했던가. 무엇하느라고 그것을 보지 못했던가. 구할 것도 없이 있는 것을 무엇 때문에 구하느라고 십 년, 이십 년 내지 일생을 고생을 했던가. 너무나도 지나간 과거가 뼈아프게 사무쳐지기 때문에 하근기로서는 울지 않고서는 배기지 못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중근기는 이미 그동안에 닦아온 것이 하근기만큼 그렇게 뼈아픈 수행을 가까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교적 수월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천하허망한 것이로구나. 그래서 기쁘다기보다는 기가 막혀서 춤을 추고 웃게 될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상근기야 울 것도 없고 웃을 것도 없겠죠. 우리는 오늘 졸심 법문을 통해서 여러 가지에 대해서 고루고루 말씀을 들었습니다. 언제나 졸심께서 십여 년을 두고 내지 일생을 설하신 법문이 참선법, 그거 하나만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한국에 어디를 가나 어느 법회를 가나 참선, 참선을 많이 듣습니다. 요새는 서양까지도 참선 붐이 일어나가지고 뭐다 참선한다고 야단들입니다.
일상 속에서 참 나를 만나고 내가 나를 깨닫는 이 시간, 지금까지 인천 용화선원장 송담스님의 말씀이었습니다.